꿈에 다가가는 길, 무수히 흘린 땀과 노력. 그 위대한 여정을 기록합니다. 공정하고 투명한 나의 기록. 대한체육회 경기동영상. 여러분의 값진 도전의 역사를 대한체육회가 기록합니다. 0.1초를 줄였던 순간, 그리고 0.1m를 더 높였던 순간, 스포츠는 기록의 예술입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한 무한한 노력과 과정을 기록하는 것. 그 성장의 역사에 대한체육회가 함께합니다. 대한체육회에서는 승부조작 근절을 위한 정정당당 스포츠 캠페인을 진행하는 한편 선수의 기량 확인과 분석, 입시 공정성 강화 등 다양한 활용을 위해 경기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경기 동영상 및 경기 실적 시스템은 체육 특기자의 입시 공정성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된 사업으로 종목별 중고등부 경기 동영상을 촬영 제공해서 기록에 담기지 않는 선수의 기량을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단체 종목의 개인별 기록을 비롯한 모든 경기 실적을 통합 관리함으로써 대회별 상세 정보부터 개인 실적, 경기 영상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선수, 지도자, 학부모, 입시 관계자 등 누구나 경기 영상 결과를 직접 확인하고자 한다면 대한체육회 경기 동영상에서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스포츠 꿈나무들의 소중한 꿈을 응원하는 곳. 도전과 성장의 기록. 경기 동영상 데이터 플랫폼. 대한체육회 경기동영상. 검색창에 스포츠 지원 포털을 검색하세요. 공정하고 투명한 체육 특기자 입시. 대한체육회가 앞장섭니다.